책놀이하고 풍성한 선물 받으세요. 추석에는 무엇을 할까요? 추석에 무엇을 하는지 알아보고 오늘의 주제 도서도 읽어보러 가요. 음력 8월 15일 추석. 1년 중 가장 밝고 둥근 달이 뜨는 날이에요. 가을의 한가운데에 있는 큰 날이라서 한가위라고도 해요. 추석에는 햅쌀과 햇과일로 상을 차려 조상님께 차례를 지낸답니다. 그러고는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명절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자, 이제 책 속 추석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오늘의 책을 소개합니다. 소리의 추석 이야기. 두 밤만 지나면 추석이에요. 소리네 식구들은 시골로 출발해요. 버스터미널은 벌써 많은 사람들로 꽉 차 있네요. 도로에도 차가 꽉 차 있어요. 빵빵. 드디어 시골에 도착했어요. 소리는 보고 싶었던 할머니를 외칩니다. 할머니! 오늘 책놀이 활동 시작합니다. 클레이, 색칠도구, 풀, 모양내기 도구, 다과상 키트를 준비해주세요. 설명서에 색조합 방법도 있고 명절 음식 만드는 방법도 있네요. 먼저 다과상을 조립해볼까요? 똑똑 뜯어 홈에 맞게 상을 만들어요. 꽃 모양도 풀로 예쁘게 붙여요. 이제 다과상을 알록달록 예쁘게 칠해볼게요. 짠! 다과상을 완성했어요. 본격적으로 클레이를 섞어볼까요? 노랑 파랑을 섞으면 무슨 색이 될까요? 조물조물 섞어 초록색이 되었어요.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사사 선생님들이 열심히 클레이를 만들고 있네요. 구경 한번 해볼까요? 뽀얗고 먹음직스러운 송편이에요.
짠! 하얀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돼요. 주황색으로 어떤 음식을 만드는지 같이 봐요. 비벼 비벼 돌려 굴려 굴려. 와! 산적꼬치를 만들었어요. 친구들도 이렇게 다양한 명절 음식 클레이를 가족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 완성된 클레이를 구경해 볼 시간이에요. 과일, 송편, 산적, 명절 음식이 한가득이네요. 다 만든 클레이를 다과상에 예쁘게 담아봅니다. 추석 다과상을 완성했어요. 친구들도 가족과 함께 클레이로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요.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보내세요.